Good.
얘는 과팅 고수, 저는 과팅 중수입니다.
이렇게 보니까 약간 TV 보는 것 같다. 여기서 보니까.
응. 너네 진짜
이거 완전 너 유튜버 같아. 아
홍심체.
아니 너네 잘 나와.
이건 누구 폰이야? 어.
하면 안 돼.
그니까.
가장 마음에 들었던 사람이랑 약간 진도?
그러니까 어디까지 그 당일에 어디까지 나가봤는지.
그러니까 어디까지 했는지. 어, 당연히 뽀뽀까지 했는가? 중수부터
나는 한 번? 아니 조금 아 괜찮
한번 뽀뽀?
뽀뽀 한 번?
뭐 괜찮다는 한 세 개 과가 정도 있었고 그러니까 호감보다는 어, 사람이 괜찮다.
음.
근데 그 중에 좀 연락을 했던 사람은 국디용
이렇게 자세히 말하고?
그렇게까지 밝히나요?
B. 근데 연락을 어떻게 했더라? 나도 그날 좀 마음에 들었어. 알지?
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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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화장실에서 화장실에서 그 마음에 든 사람 꼭 얘기하세요.
같이 나갔는데.
왜냐면 겹치면 안 되니까. 내가 마음 그 오빠가 마음에 든다고 말했었지 않나?
맞아, 말했어.
오빠야?
오빠? 오빠? 오빠?
그 형아. 그래가지고 그냥 다음날 어, 연락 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하고 이런 느낌이었는데 잘 들어갔어? 물음표 이렇게 와 있어가지고
중수의
진짜 잘 될 줄 알았는데.
응. 그리고 돈가스도 먹고
돈까스.
그와의 추억. <laughs> 돈까스.
사랑했다.
즐거웠다.
근데 진짜 제일 마음에 들어 제일
고수님.
고수.
제일 잘 됐던 게 밥 두 번? 아니, 아니다. 밥 두 번 먹고? 너무 특정되나?
일단 일단 질러.
<laughs> 너무, 아니, 두 번 밥 먹고 까였는데 데이트 한 번.
까이고 데이트 한 번?
까이고 아예 하루 풀로.
아,
음?
점심
오, 뭐야?
어
먹고 카페
이별
대박인데?
갔다가 저녁 술 먹고 헤어졌어.
이별
까였는데 뭐
산책하고.
데이트.
어떻게?
이별 데이트.
이별, 이별 데이트?
이별 데이트?
아, 친구로서 데이트.
음,
맞긴 해.
아니,
그런 건 없어. 당일에 둘만 빠지자고. 우리 둘이 초코에몽 마시러 갈래? 막 이런 거.
난 없었어.
나도 없었어. 그 그거는 좀 어, 안 하는 것 같아.
그 쉽지 않아, 근데.
다 쳐다보고 있으니까 멈추질 않고.
어.
아니 아니 약간 귓속말로. 우리 이따가 초코에몽 둘이 사러 갈래? 네.
아, 근데 그런 거 사러 가면 그냥 남자 셋이 빠져서 사러 갔다 오거나 이렇게 하지.
음? 아 진짜?
어, 개인적으로 나가자고 하면 너무 확정 굳어버리니까 거기가.
어, 그럼 네 명이 완전 기다리고 있어.
들러리 느낌 되니까 차라리 그냥 과팅 그 자리에서는 서로 그냥 확인만 하고 끝나고 연락하고 이러는 것 같은데.
어 진짜?
응.
신기하다.
음.
그럼 약간 막 3차 갈 때 뭐 약간 아이스크림 둘이 따로 사온다 이런 것도 없어?
응.
그러니까 그런 것도 많지 않아?
어, 근데 그 정도는 없었고 차라리 귓속말 게임에서 이제 내일 아 초코에몽 사러 가고 싶은 사람 이런 거 물어봐.
그지. 다음 영화, 어, 영화 보러 가고 싶은 사람.
다 뭐.
과팅에서 정 떨어지는 행동.
오, 오 신박해.
아, 진짜. 나 한 번 과팅 상대방이 초반에 너무 대화를 잘 하셔서 와, 저분 진짜 구세주다 했는데 술을 조금 들어가니까 민감한 발언들을 좀 하셔가지고
음,
음.
분위기가 확 굳었어.
좀 더, 덜티한 질문
어, 어, 그런 것도 있었고 위험 발언.
조심하세요. 위험 발언.
그러니까 자기 주량을 알고 가는 게 중요하다.
음, 꿀팁,
어, 인정.
어, 과,
취함, 취하면 안 되니까.
꿀팁, 과팅 꿀팁.
너네가 약간 간, 과팅 간
이렇게 하면 호감 간다.
아, 남,
입장에서?
음, 어, 음.
아, 우리가 느꼈, 호감 느꼈던 포인트 약간 이런 거? 일단, 대화 주도를 좀 잘 하는 사람?
얼굴.
맞아, 맞아.
분위기를 잘 이끌어가는 사람?
음,
아, 얼굴은 보통이면 되는데 성격이 먼저 보이긴 하지.
어.
너는 그러면 중수님은 그러면 조용히 하는 사람?
중순이.
그냥 담백한 사람. 너무 말이 적지도 않고,
음,
근데 우, 그 예전에 얘기했을 때 웃긴 사람을 가만히 보고 씩 웃고 있는 사람이 좋다 했잖아.
어, 어, 어,
근데 그러면 니랑 데이트할 때도 넌 근데 너도 어색하면 아무 말도 안 하잖아. 그럼 서로 그냥 씩 웃고
어. 아니, 편한 사람이 있을 때는 까불잖아.
그래 약간
어,
티키타카하고, 어,
귀엽네 이러면서
어, 어.
티키타카가 잘 될 스타일, 나랑.
음,
음,
연락 주세요.
연락 주세요.
신발이 런닝화면?
그러고 입고 와?
응, 그럼 그러면 어떨 거야?
진짜?
데이트하는데?
조, 조심하세요.
런닝화?
아니면 약간 후드티 이런 거는? 완전 진짜 개후리야. 완전 꾸질꾸질해.
근데 그러니까 그걸 보면은 그 사람에 대한 정이 떨어진다기보다는 아, 이 사람이 그냥 이 자리에 관심이 없구나 에서 배제를 하게 돼, 나는.
정장 뭐가 나? 음, 음.
과팅 전.
응?
전,
과팅 전 연락 이런 거.
코팅장? 아, 막 카톡방 이런
아, 카, 어,
어.
거?
어. 어.
근데 그런 건 그냥 뭐 과팅 초대했습니다. 네네 몇 시 어떠세요? 좋아요.
어,
이게 다 아니야?
근데 그런 거 있어.
어.
그러니까 먼저 예약 얘기를 안 꺼내고
아, 맞아.
약간 서로 미루는 느낌이 있, 있을 때가 있어가지고.
난 그래 그러면 아예 정 떨어질 거야. 그 시작
어,
음, 그거 말해주면 안 돼? 귓속말 게임에서 최악이었던 거.
나는 냄새 날 것 같은 사람. 굳이 왜 물어보는지 모르겠는 거예요.
어, 어, 어.
다 자기 아는 사람끼리 나온 건데. 아, 오, 괜찮다.
그러네. 약간 깎아내리는.
아,
너,
어.
괜찮다.
그냥 그 사람, 질문한
어, 나 지금
질문한 사람, 어.
사람 바로
어.
그런, 나 마셨어.
어?
다른 남자들 설렜겠다.
진짜 어그로 제대로.
나의 꿀팁. 약간 취미 물어볼 때 저는 독서 좋아해요.
뭐래?
아, 사실 이런 거 한 적 없어.
나 한 적 있거든?
오,
어, 진짜?
근데 컨셉이라고 개욕 먹었는데 내가 그날 마침 또 책을 가져간 거야.
어, 그거까지 다 그거 계획했네.
그랬었어.
그러면 귓속말 게임은 언제 해야 적절한지.
귀여운데?
아, 대화거리가 너무 떨어졌다. 대화가 진짜 뚝뚝 끊긴다. 그때.
음.
근데 나는 보통 이렇게 했어. 처음에 그냥 떠들면서 술 마시고, 존댓말 하면 술 마시기, 뭐, 뭐 하면 술 마시기, 뭐 그냥 마시기 해가지고 먹고, 어느 정도 다들 좀 취기 올라왔을 때 소지품으로
아, 맞네.
어, 맞다.
자리 바꿔, 바꾸고 귓속말 했어. 근데 그건 있어. 같이 나가는 동성끼리 친해야 더 재밌긴 해.
맞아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훨씬.
같이 나간 사람이랑도 어색하면 사실 나는 친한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힘들고.
그게 큰 거 같아.
과팅 나가면 진짜 남친 만들 수 있나요? 이런 거 궁금해하자.
맞아, 그런 것도 있잖아. 과팅은 막 사람, 어, 친구 만들러 어.
아, 맞아. 그 친구 만들러 나가는 거 아닌가요?
근데 그건 아니야.
음,
근데 하기 따름인 것 같은데.
어,
응. 다들 아 친구 만들지라고 해놓고 살짝의 기대는 가지고
어.
기대는 가지고.
그지?
근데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서 찾아야 된다 이런 느낌은 없고 한번 나가봐서 괜찮은 사람 있나 볼까? 그래도 과팅에서 잘 된 사람 세네 명 정도는 있는 것 같은데.
있어. 응. 커플 된 사람들도 있고.
음.
그래서 약간 다른 학교에서 과팅 이렇게 오는 것도 있잖아.
미팅.
응.
그것보다 학교에서 하는 게 나아? 학교 사람들이랑?
근데 확실히 학교가 다르니까 일단 공감대가 없어. 학교 얘기도 절대 못하고
어.
음, 그치, 그치.
거리도 엄청 멀잖아. 그래서 굳이 시간과 돈을 엄청 많이 써야 되는데 잘 될 확률도 엄청 적고 접점도 없고 재미없을 것 같아.
음,
그리고 다른 학교 사람 만나려면 아예 다른 집에서 중간 지점에서 만나거나 뭐 이래야 되는데 학교 사람이면은 여기서 보니까
그치, 그치.
응.
그게 편한 것
그치, 그치.
응.
같고 근데 만약에 인사를 안 할 거다. 그러면 사실 다른 학교 사람 마주칠 일이 없으니까.
그치.
근데 마주쳐도 안 어색하다? 그러면 학교 사람 완전 더 이득이긴 한 것 같아.
음,
졸라 첫 과팅은 어땠어? 첫 과팅.
첫 과팅? 아, 그냥 술 파티였고 심지어 남자애 한 명이 나랑 같은 동네를 살았는데 만취를 해서 같이 택시 타고 걔네 집에 내가 데려다주고 내가 집에 갔어.
별로인 거 세 가지.
근데 별로 안 좋아, 친구들.
1번 만취.
GPT 좀 심하.
2번 너무 안 꾸미고 온 사람. 누가 봐도 이 자리에 관심이 없다를 온몸으로 티내는 사람.
음,
3번
선 넘는 발언하는 사람?
네, 그런 거 절대 금지 진짜.
음. 그래. 그래도 초면인데 좀
맞아.
맞아. 그거는 그 사람이 어떨지가 보여.
그러니까 정리하면은 그냥 깔끔하게 입고 매너만 좋으면 된다.
인간성을 빨리.
어, 그러기만 해도
어,
반응 간다.
그래서 솔로 몇 년 차시죠?
그 왜 나와?
그러면 과팅 안 해도 연애할 수 있는 거. 과팅에서 찾을 수 없으면
그러네.
동아리.
내가 그 표본이잖아.
다른 방법.
일단 이쁘고 잘생기면 되고요.
소개팅?
2번은 사람을 많이 만나세요.
어,
동아리. 아니면은 학생회를 해가지고 학생회끼리 만나는 자리가 엄청 큰 자리가 있으니까 그런데
응. 일단 많이 나다녀야 되는 것 같아.
어, 그러니까 사람을 많이 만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.
음,
그, 근데 사람 많이 만나도 안 생길 수도 있어.
너 사람 많이 안 만나잖아.
아, 그런가? 난 근데 나갈 때 소지품 생각을 하고 가진 않아.
어, 그 나도 그렇긴 한데 근데 여자들은 보통 틴트 내는 것 같고 근데 남자들 나 그런 적 있어.
맞아.
소지품 하기 전에 계속 시계를 이렇게 내밀고 있었는데 소지품에다가 소- 시계를 꺼내놓는 거야. 그러면 딱 보이는 거지 누가 누군지.
난 아직도 기억나. 우리 때는 올 지갑이었잖아.
어.
그래서 난
아 근데 그
진짜?
좋았어. 예측을 할 수가 없어.
그 친구들끼리 하나로 맞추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. 그러니까
어, 그거 좋은데?
음, 맞아.
종류를 그러니까 지갑을 꺼내면 지갑이 다 다르게 생겼으니까.
음, 그래야 진짜 약간 랜덤 느낌.
어, 그니까. 어, 좋은데, 그거?
어어어 그러니까 다 다른 소지품을 꺼내면 약간 뒤죽박죽.
여자들도 다 틴트를 꺼내거나 이렇게.
맞아.
음.
립밤, 틴트, 제로.
꺼내는 순간 다 입술 쳐다보는 거 아니야? 어떤
색깔,
그러니까
색인가 저
색깔.
색깔 이렇게 맞추려고.
사람이. 진짜 티내려면 귀걸이 한쪽 빼도 되겠다.
아, 그러면 보이니까.
한번 그냥 귀 하면서 이렇게.
그리고 우린 이렇게 했어.
그래 약간
여자들 먼저 화장실을 갔다 올 때 남자들이 꺼내놓고 남자들이 화장실 가고 여자들이 그 사이에 고르는 거야.
음.
그리고 맞다. 그 과팅 다 하고 나서 인생 네컷 찍잖아.
응.
어.
인생 네컷 찍는 게 좀 좋은 것 같아.
어.
친구들한테 썰 풀 때도.
이 중간에 있는 남자.
다들, 다들 사진 보여주니까.
맞아.
그치?
지금 거의 한 열 몇 장이 나와야 돼, 너네
이렇게 보여주면서.
난 11개 다 찍어서 다 있어, 핸드폰에.
거.
진짜?
어. 그래서 아까 몇, 누, 어디 어디 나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야. 그래서 사진첩 다 뒤져가지고 찾았어.
진짜? 좋은데?
나는 몰라. 다 잃어버렸어. 원래 좀 잘 잃어버려가지고.
덜렁이.
별랑이.
그래도 설렜지. 설렜죠?
어, 서, 설레지.
가기 전이 설레고, 음, 그리고 술 먹으면은 좀 재밌어지고.
가기 전?
근데 한, 한 번은 진짜 많이 먹어가지고, 다음날 기억이 하나도 없을 때도 있어.
기억이 안 나? 이렇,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이거잖아. 이제 주량을 알고 가자.
이렇게 되면 안 된다.
응, 주량을 알고.
어,
근데 재미없으면,
취향?
재미없으면 하지 말자. 상처가. 조금 시시할 때,
뭐가?
조금 잔잔할 때 술을 많이 마시는 거 추천.
근데 난 진짜 다 취해야 재밌을 것 같아. 마지막으로 새내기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.
가기 전에 양치하고, 화,
오,
어.
화장하고, 겨울이면, 겨울, 가을은, 어, 니트.
단정하게 입는 거.
중수의 말, 끝.
고수.
고수의 말. 그냥 진짜 딱 깔끔하고 매너 있게.
음.
그 정도? 그러고 일단 주량 진짜 체크하기. 여기 해줘, 여기도.
고수들 편.
역시.
과팅 고수들 편 하면 안 돼.
어, 그니까.
기기 전까지 할 거야.
어, 뭐야?
에?
어?
왜 더 해줘?
왜?
근데 남친 생기고 자, 이런 영상 올리면 남친 내가 부끄럽지 않을까?
이런 영상이 어떤데?
아니야, 오히려 좋아할 수도?
왜, 왜, 왜? 아니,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좋아할걸? 네 남친은?
아니, 너 직업인데 뭐 어떡해.
근데 은근 유튜브에 네 성격이 담겨.
직업까지 됐어. 맞아.
그니까.
아, 진짜?
맞아. 완전 담겨. 꿀팁 주세요. 유튜브 꿀팁.
유튜브 꿀팁? 근데 너무
오.
전략을 세워라.
와, 근데 공부, 얘 지대, 이거 봐봐.
오.
이것도 다 얘 거야.
그니까. 너무 프로야.
말 안 하고 반말로 해야 더 뭔가 야, 그럼.
어, 맞아. 그냥 우리끼리 떠드는 느낌.